여섯 번째입니다. 자, 노코드로 MVP만 가능한 게 아니라 100억 이상 매출도 가능합니다. 노코드로 해외에는 이제 100억대 매출이나 투자를 받은 서비스도 몇 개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유튜브에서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영상도 만들 건데요. 노코드로 최소 기능 제품만 만들 수 있다라는 말은 물론 이제 저희 입장이긴 하지만은 조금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노코드로 끝까지 최대한 비용을 극단적으로 절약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지속 가능한 사업 구조가 만들어질 때까지는 우리가 리스크를 최대한으로 줄이는 것이 중요하고, 이 노코드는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아주 효율적인 도구예요. 안녕하세요, 에어빌드입니다. 자, 오늘은 노코드로 성공적인 사업을 만드는 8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노코드를 현재 4년 이상 활용을 하면서 제 개인 스타트업이랑 여러 가지 서비스도 만들고 이렇게 노코드를 모든 사업 분야에서 되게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저도 예비 창업자 단계부터 지금도 뭐 엄청 잘 나가거나 되게 크게 된 건 아니지만 몇 가지 경험으로 배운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노코드와 창업과 관련돼서 저만의 어떤 인사이트 이런 것들이 저도 배우기도 하고 저도 그런 게 쌓이기도 해서 그 과정과 인사이트를 여러분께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노코드를 활용하여 만약에 본인의 창업이나 어떤 비즈니스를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노코드를 활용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는지에 대한 8가지 방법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내용은 전에 노코드 동아리 한번 강연을 하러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노코드 개발 강의가 아니라 노코드를 어떻게 활용할지, 노코드를 어떻게 활용해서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목표를 이룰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것을 이렇게 유튜브용으로 한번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첫 번째는 목표를 분명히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실 아직은 제 노코드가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아서 노코드를 잘 모르는 분도 많을 텐데, 이 노코드를 이제 배우고 좀 하다 보면은 되게 재밌어요. 이제 왜냐면은 비전공자도 쉽게 원하는 서비스를 내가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그 과정을 생각보다 되게 빨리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서비스를 만드는 어떤 그런 창작에 대한 어떤 기쁨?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노코드 자체가 되게 재밌어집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은 생각보다 재밌어가지고 목표를 잊고 노코드 자체에 집중을 해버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끔 노코드 빌더들을 보면은 막 몇 개월째 어떤 제품 출시도 안 하고 그냥 만드는 것만 그냥 좋아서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노코드는 도구입니다. 도구. 노코드는 목표가 아니라 도구일 뿐입니다. 만약에 노코드보다 더 좋은 도구가 나온다면은 이제 우리는 그 도구를 써야겠죠. 그래서 먼저 목표를 분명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노코드를 왜 시작하려고 하고 노코드로 무엇을 만들려고 하는지. 자, 보통 이제 개인 취미 아니면은 어떤 사업을 만든다고 가정을 하면은 해당 서비스, 해당 사업으로 본인은 어떤 걸 이루고 싶은지, 그리고 지금 그 추구하고자 하는 사업이나 서비스가 내 인생에서 어떤 의미인지, 만약에 이게 성공하거나 실패한다면 내 인생에서 그게 어떤 의미인지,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내 인생에 있어서 이 과정, 이 사업한다는 어떤 그런 게 어떤 의미인지, 이것까지 약간 차근차근히 이제 생각의 흐름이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큰 목표를 먼저 분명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가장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더 높은 가치로 올라오게 된 건데, 왜 이걸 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 나는 왜 이걸 하고 무엇 때문에 이걸 하고 이 한 것에 대한 성공과 실패는 어떤 지표를 기준으로 잡을 것인지, 그리고 내 인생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입하여 이 프로젝트에 투입할 건지를 먼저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우리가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고 조금 더 원하는 결과에 도달할 확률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우리가 이 서비스를 만들기로 결정했어요. 1번 사고 과정 거쳤을 때, 아, 지금 이걸 하는 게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을 했고 노코드를 활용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그 첫 서비스 MVP라고 하죠. 일명. 그래서 가장 간단한 핵심 기능만 있는 그 제품을 3주 만에 노코드로 만드세요. 그래서 이 강의를 듣는, 이 강의가 아니라 이 영상을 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 1인 창업이거나 아직 자본력이 부족한 사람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자원이 아니라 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빠르게 3주 만에 제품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려는 기능 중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을 거예요. 그 기능들의 명확한 우선순위를 세우고 당연히 1순위부터 2순위, 3순위 이렇게 높은 우선순위부터 만들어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풀타임으로 어떤 지금 이 프로젝트를 만들든 또는 뭐 직장인 부업으로 파트타임으로 만들든 3주 시간을 한번 지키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처음 시작을 할 때 마치 해커톤을 하듯이 한정된 기간의 바탕으로 3주 만에 만들어서 노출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자, 이래야 여러분들이 템포와 어떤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빠르게 제품을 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만들려는 디자인이 이뻐야 돼요. 자, 이게 아무리 우리가 노코드로 만들고 우리가 전문 디자이너일 확률은 좀 이제 물론 디자이너 분도 있겠지만은 전문 디자이너 확률은 낮겠죠. 그래도 우리가 기능을 축소해서 3주 만에 출시를 하되 그 디자인은 이뻐야 됩니다. 즉 우리가 만약에 1순위만 만들어서 1순위 기능만 출시를 했어요. 근데 그 기능을 쓰는 유저 입장에서 UI나 UX가 쓸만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요새는 이제 앱도 막 100만 개, 막 1000만 개 이상 있고 이 소비자들이 앱을 사용하는 어떤 그런 기준치가 많이 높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 입장에서 디자인이 조잡한 서비스를 접하게 되면은 아, 이게 미완성된 어떤 앱으로 여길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써서 그 앱을 쓰는데 디자인이 부족한 그 조잡한 서비스를 쓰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3주 만에 출시를 하되 기능을 빼고 그 보여줄 기능은 이쁘게 만드세요. 그래서 고객들이 아, 이 기능은 그래도 괜찮네. 아직 기능이 많이 부족하지만 이 기능 정도는 쓸만하네 정도를 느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우리가 3주 만에 만들었으면은 고객에게 최대한 빠르게 보여주세요. 그래서 짝사랑을 너무 오래 가져가지 마시고 고객에게 마음이 있다면은 바로 그 마음을 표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도 이제 제품을 여러 개 만들다 보니까 이 만드는 과정은 되게 내 머릿속에 희망, 이제 행복회로만 돌리다 보니까 아, 막 내 제품을 쓰고 좋아할 고객을 상상하게 되고 그래서 그 만드는 과정 자체는 즐기는데요. 막상 이거를 보여주려고 하면은 두려움이 앞서요. 아, 고객이 실망하면 어쩌지? 내 서비스를 아무도 이용하지 않으면 어떠지? 이런 불안감이 항상 있거든요. 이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는 짝사랑은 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고객한테 우리의 마음을 전할 때 이제 너무 길게 끌지 마시고 3주 만에 만들어서 바로 다음날에 첫 번째 고객이든 단 한 명의 고객이든 여러 명의 고객이든 우리의 제품을 빠르게 보여주세요. 그래서 고객에게 내 서비스를 보여주고 마음을 전함으로써 고객 반응이 어떤지 확인해 보세요.
자, 우리가 고객 반응을 보면은 우리가 그 다음 방향을 알 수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고객에게 완전히 대차게 차였어요. 그러면은 사실 내 서비스는 가능성, 어떤 가망이 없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낙담할 게 아니라 다른 서비스를 만들어서 다른 고객군을 찾아서 또 보여주면 됩니다. 자, 우리는 내 서비스를 이용해줄, 우리의 서비스를 이용해줄 단 하나의 고객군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실패에 너무 두렵게 생각한다거나 낙담하거나 그러지 말고 약간 실패를 마주할 용기를 가지고 고객에게 빠르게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섯 번째, 빠르게 피드백을 수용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고객에게 서비스를 보여주고 났어요. 그리고 나서 물론 엄청 좋아하는 고객도 생기겠지만 아직은 또 애매한 반응이 있는 고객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노코드를 활용하는 입장에서 최대한 빠르게 고객의 피드백을 수용하세요. 그리고 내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세요. 노코드 기준으로 간단한 기능은 하루 만에 만들어 버리고요. 좀 복잡한 기능이다 싶으면은 일주일 만에 만들어서 바로 그 고객에게 보여주세요. 제 예시를 하나 이야기 드리면은 옛날에 제가 제 서비스를 처음으로 노코드로 만들어서 어떤 고객님에게 보여줬어요. 그분은 제 지인이었고 어떤 서비스를 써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주셨어요. 그때가 이제 한 저녁 8시, 9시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이제 피드백을 받고 나서 바로 그 피드백을 수용하는 작업이 한 새벽 1시까지 끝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그분이 일어나셨을 때 카톡으로 연락을 드려서 이제 말씀하신 부분 고치고 수정 완료했다. 다시 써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빨라가지고 당연히 한 한 달 이상 걸릴 줄 알았는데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그 어떤 그 피드백을 다시 받을 줄 몰랐대요. 그리고 그분이 제 서비스에 처음 어떤 주변 분들에게도 홍보도 해주고 어떤 그런 충성 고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듯 이제 처음에 우리가 출시를 할 때 충성 고객 한 명 한 명이 정말 정말 소중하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피드백을 수용할 준비를 마치고 정말 빠르게 그 피드백을 수용하세요. 이제 실제로 이제 숙련된 노코드 개발자가 제 경험상 4명의 중급 정도 개발자보다 빠르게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노코드로 서비스를 직접 만들어 보기도 했고 나중에 투자도 이제 좀 받아서 직원도 개발자도 2명, 3명 이상 고용을 해서 만들었었는데 그 생산성에 큰 차이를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함부로 이제 노코드를 최소 기능 제품만 만드는 도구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만약에 실제 제품도 노코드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를 미리 여기서 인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나중에 여러분의 서비스가 어느 정도 고객 수요가 있음을 검증을 받고 나서 나중에 더 확장을 할 때도 비용을 매우 절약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일곱 번째는 비용을 계속 극단적으로 줄이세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사진은 순살 아파트예요. 왼쪽에 있는 거는 한국에 있는 순살 아파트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대만에 있는 순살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순살 아파트가 이제 몇 년 되었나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렇게 철근 없이 돈 아끼려고 어떤 기초, 탄탄한 기초 없이 빠르게 뭐 짓거나 비용 너무 성급히 짓거나 해서 이제 이렇게 무너진 사례가 나오기도 하죠. 여러분이 어떤 창업이나 스타트업을 할 때 투자나 정부 사업을 유치했다고, 그리고 어디 막 인터뷰한 영상이 나왔다고 여러분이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 어떤 그런 사례만을 보고 너무 막 다른 사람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한 수익이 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매출과 이익, 간단하게 매출과 이익이 있을 때 이제 그 이익이 이제 내 만약에 직원이 있다면 내 직원도 충분히 살리고 나도 내가 원하는 보상을 얻을 수 있고, 이런 구조가 될 때까지 최대한 비용을 절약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설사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투자사나 정부 뭐 예비 창업 패키지나 뭐 팁스 뭐 이런 거에 붙었다고 해서 여러분의 서비스가 성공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아직 그 구조가 될 때까지는 여전히 리스크가 매우 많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끝까지 비용을 절약하라는 어떤 그런 태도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막 이제 투자나 돈이 조금 생겼다고 함부로 직원을 여러 명 고용을 해서 이제 월 고정 지출을 크게 만들어 버리거나 이런 식으로 어떤 탄탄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구조를 만들기 전까지는 이제 철근 없는 그런 순살 아파트를 여러분 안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상 일곱 번째가 마지막 제가 전달 드리고자 하는 내용이고요. 여덟 번째는 저희 유튜브 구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유튜브를 만든 게 노코드 대중화를 위해서 만들었고요. 단순히 노코드 강의뿐만 아니라 노코드 성공 사례나 제가 직접 경험했던 그런 인사이트, 그 다음에 후회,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여러 가지 도전 과정들을 하나씩 콘텐츠로 공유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노코드나 창업에 관심이 있다면은 저 유튜브에 있는 콘텐츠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물론 아직 유튜브에 이제 막 전문 편집자도 없고 아직은 좀 부족한 그런 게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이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보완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뜻을 이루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채널로 만들겠습니다.
네, 마지막 기타 내용이고요. 노코드로 넷플릭스 클론하기 강의 촬영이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넷플릭스랑 아예 똑같은 디자인으로 만들었고 노코드 툴인 버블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총 10시간 정도 분량이 되고요. 강의가 52강입니다. 그래서 챕터가 한 14개에서 15개 정도로 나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강의 촬영이 거의 끝나서 이제 곧 강의 사이트도 나오고 강의 편집도 끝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나올 겁니다. 강의 나오기 전까지만 사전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시면 상세 설명에 있는데 접근을 해서 사전 예약을 등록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당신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